자, 너희들이 진짜 이 관점 하나만 너희 것으로 만들어도 수험 기간이 1년은 줄어들어. 안녕, 공부 휴식 중 보는 채널 타스야. 오늘 영상의 주제는 당신이 장수생이 된 이유야. 내가 장수하는 수험생들 만나서 이리저리 이야기하고 문득 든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기로 했어. 지금 영상을 보고 시험 준비를 바라보는 관점을 하나 얻게 될 거야. 그런데 그 관점이 너희들 수험 기간을 1년 이상은 줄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영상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라. 고객님. 네가 장수생이 된 이유 내가 바로 알려줄게. 너희들이 아주 게으르고 분수도 모르고 고집불통해. 사실 별로 합격하고 싶은 간절함도 없어서 그래. 공부 말고도 갈 수 있는 길 많으니까 그냥 다른 거나 알아보도록 해. 너희 인생과 너희 부모님이 불쌍해서 그래. 이렇게 독서를 막 쏟아부을 거라고 생각했으면 오해야. 왜냐하면 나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 그리고 사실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으면 오히려 그 사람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수험생들 상대로 우월감 느끼면서 자기 자존감이나 채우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지 않나 싶어. 장수생들 생각보다 게으르지 않고 성실해. 그리고 낮은 확률이라도 도전하는 사람한테 분수를 모른다고 말하면 그게 진짜 쓰레기 같은 말이지. 그리고 고집불통인 장수생도 있지만 보통은 누가 어떻게 공부해야 한다고 알려주는 사람도 없어. 결정적으로 장수생은 간절함이 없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누구보다 간절해. 그러면 왜 장수생은 장수생이 된 걸까? 내가 생각하는 결론은 이거야. 장수생이 장수생이 된 진짜 이유는 바로 아직 포기하지 않아서야. 어줍잖은 위로 감성팔이 그런 게 아니야. 논리적으로 이유를 말해줄게. 수험기간이 2년에서 3년 정도 되는 시험이 있어. 세무사 시험이나 공무원 시험 같은 것들이 그런 셈이지. 이런 시험에서 만약 시행착오를 한 번 했다고 할게. 예를 들어서 문제집 위주로 공부해야 하는 시험인데 이론 위주로 공부한 거야. 그러면 꽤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돼. 나 같은 경우는 공부 방향을 잘못 잡아서 3개월을 날린 경우도 있어. 내가 본 수험생 중에는 거의 2년 정도를 날린 사람도 봤어. 근데 공부 방향을 잘못 잡아서 3개월 정도를 날리잖아. 그러면 그의 시험은 거의 불합격하는 거야. 근데 문제는 그 다음 해에 또 다른 시행착오가 생겨서 1년 더 공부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지. 근데 그 시행착오라는 게 웬만한 수험생은 다 겪게 된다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수험기간 2년에서 3년짜리 시험이면 조금만 시행착오 겪으면 순식간에 수험기간이 늘어난다는 거야. 얼마 전에 김현식 선생님 리즈 시절 영상을 유튜브에서 봤는데 정신 못 차리고 공부하다 보면 순식간에 30살 될 수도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 나도 그 생각에 공감해. 25살 정도에 공부 시작해서 첫 해에는 시험 삼아 응시하고 몇 번 불합격하고 순식간에 4년 넘게 공부하게 되고 나중에는 30살 넘어서 내가 뭐하고 있나 싶은 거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포기하지 않는 수험생이고 몇 번 시행착오 겪다 보면 아주 높은 확률로 장수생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조금만 재수 없어도 4년 이상 공부하는 장수생 된다는 거냐? 그런 생각이 들 거야. 응, 그래. 조금만 잘못하고 재수 없어도 4년 이상 공부하는 장수생 돼. 그리고 그렇게 공부한다고 앞으로 시행착오 없으란 법 없어. 지금 불합격 원인을 해결해도 다음 해에는 또 다른 시행착오 겪으면서 또 1년 더 공부할 수도 있어. 너희들이 멍청해서도 아니고 게을러서도 아니야. 그냥 누구나 겪는 시행착오 심하게 겪으면 장수생 돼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에서 장수생이 되지 않기 위한 중요한 관점을 알려줄게. 보통 장수생들 보면 시험 떨어지고 자기가 떨어진 이유를 막 분석해. 그리고 그것만 고쳐보려고 그래. 강사를 잘못 선택했으면 다음해에는 강사를 바꾸고, 기출문제 분석이 부족했으면 다음에는 기출문제를 좀 더 공부하는 식이야. 근데 그런 식으로 불합격 원인 또는 시행착오만 해결해서는 끝도 없어. 왜냐면 사실 합격자는 불합격 원인이 있었음에도 합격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서 합격하는 거거든. 내가 세무사 메이커랑 유튜브 영상에서 맨날 10회독 이야기해. 누가 봐도 합격할 수밖에 없는 공부량을 채워라. 나 같은 경우에는 그게 10회독이었다. 이런 식의 이야기였어. 그런데 나도 불합격자랑 똑같은 시행착오를 겪었어. 강사 선택도 잘못해보고 복습 진도도 제대로 못 따라가보고 기출문제 분석도 부족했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봐도 합격할 수밖에 없는 목표, 10회독을 하고 합격했다는 거야. 자, 너희들이 진짜 이 관점 하나만 너희 것으로 만들어도 수험 기간이 1년은 줄어들어. 포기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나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고 누구나 장수생이 될 수 있어. 그리고 그 시행착오를 줄이는 것만 신경 쓰는 건 별로 좋은 방식이 아니야. 왜냐면 불합격 원인은 넘쳐나니까. 시행착오가 좀 있어도 해내면 합격할 수밖에 없는 목표, 그걸 세워서 해버려. 이것만 잘해도 진짜 단기 합격할 수 있고 못해도 수험기간 1년은 줄일 수 있을 거야. 혹시나 10회독 말고 누가 봐도 합격할 수밖에 없는 목표 세워보고 싶으면 댓글로 문의해줘. 내가 보고 그 정도면 누가 봐도 합격하겠다 싶은 수준인지 의견을 짧게라도 꼭 말해줄게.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은 세무사 메이커 Q&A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